사흘짜리 초단기 대출인 미수거래 대금을 갚지 못해 주식을 강제 처분당하는 반대매매가 사상 최대치로 치솟았습니다. 주식시장이 급락세를 이어가는 가운데 비투가 유례없는 속도로 급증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 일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전날 위탁매매 미수금 대비 반대매매 규모는 오천이백오십칠억 원이었습니다. 관련 통계 집계를 시작한 이천육 년 사월 이후 최대 규모입니다. 지난 구월 일평균 오백십억 원 대비 십 배에 달하고 미수금 대비 반대매매 비중도 육십구 퍼센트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반대매매 비중이 육십구 퍼센트라는 것은 미수거래 대금 일조 십삼억 원의 육십구 퍼센트를 투자자들이 갚지 못해 강제로 처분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에도 반대매매 비중은 이십삼 퍼센트 그해 시월 이십칠일이 최고치였습니다. 올 들어 반대매매가 늘어나긴 했지만 많아도 하루 오백억 원 안팎을 넘어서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지난 십팔 일 이천칠백육십칠억 원 반대매매 비중 오십삼 점 오 퍼센트로 치솟으며 신기록을 세웠고 십구 일에 또다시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이틀간 쏟아진 반대매매는 팔천이십사억 원으로 작년 사 분기 전체 반대매매 팔천삼백육십오억 원 규모에 육박합니다. 통계가 집계되지 않은 이날 이십 일에도 반대매매가 상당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코스피 지수가 전 저점인 이천사백 선마저 깨고 이천삼백칠십오로 추락했기 때문입니다. 미수거래란 삼 거래일 안에 돈을 갚는 초단기 대출입니다. 이십에서 사십 퍼센트 증거금률로 원금의 최대 오 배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만기가 세 개월 안팎인 신용대출과 구분됩니다. 미수거래 대금이 삼 거래일 안에 상환되지 않으면 증권사는 강제로 주식을 처분해 대출금을 회수합니다. 개인들이 상환 능력을 넘어서는 미수거래를 했는데 주가가 예상을 깨고 급락하자 반대매매가 쏟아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증권사 관계자는 미수거래는 주가가 오를 것이란 확신이 있을 때 이용하는 단기 대출이라며 많은 개인이 증시가 저점이라고 판단해 미수거래에 나섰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지난 사월 무더기 주가 폭락 사태 이후 증권사들이 차액결제계좌 씨에프디 개설을 중단하고 신용대출 요건을 높이자 미수거래로 투자자들이 몰렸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주가가 급락한 상태에서 반대매매가 이뤄지면 막대한 손실이 발생하는데 원금이 마이너스 되는 깡통 계좌도 속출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예컨대 이백만 원 원금으로 미수거래를 통해 천만 원어치 주식을 샀는데 주가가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면 마이너스 계좌가 됩니다.